요 며칠 날씨가 많이 추웠는데요. 오늘은 많이 풀렸습니다. 여기 보니까 눈도 좀 보이네요. 앞으로도 간간히 추위는 있겠지만 그러나 이제 봄은 멀지 않았습니다. 입춘도 지났고요. 오늘 그 약초를 찾아서 산에 왔는데요. 제가 전에 여기 어디서 한번 본 기억이 난 것 같아서 찾아왔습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낯선 그 소리가 나서 그런지 저 밑에 동네 개들이 좀 짖고 있습니다. 이쪽 어디였던 것 같은데, 저 앞에 묵은 줄기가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찾고자 하는 약초인데요. 여러분들 이 식물 뭔지 아시겠습니까? 저 앞쪽에도 보이네요. 이 식물이 묵나물로 맛이 좋은 고비과의 다년초 고비입니다. 식감이 아주 쫄깃쫄깃하고요. 맛이 있습니다. 이 고비 나물만 먹어도 정력 증강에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뿌리를 구척이라는 약재로 씁니다. 이 고비는 뿌리가 가지를 많이 쳐서 쉽게 뽑히지 않습니다. 힘을 좀 들여서 파야 되는데요. 잠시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약재로 쓰는 고비 뿌리 모습입니다. 이건 묵은 잎이고요. 이 뿌리가 이렇게 길쭉하게 발달을 하면서 양옆으로 가지를 친 모습이 개의 등골 뼈와 같다고 해서 구척이란 생약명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말려서 약재로 쓰는데요. 이 구척은 맛은 쓰고 달며 성질은 따뜻합니다. 이 양옆에 뿌리를 제거하고요. 여기 이제 노란 그 작은 털들이 보이는데, 이것을 불로 살짝 끄올려서 없앤 다음에 씻어서 이것을 잘게 찢어서 건조해서 사용합니다.
이 구척은 간과 신장을 강하게 하는 약재입니다. 신장 기능 감퇴로 소변을 참지 못하고요. 성기능이 감퇴되거나 여성의 경우 월경불순, 백대하가 지속적으로 흐를 때 사용합니다. 소변이 방울방울 떨어지고 기운이 없고 눈이 어두운 것을 치료합니다. 네, 이 구척은 또한 간과 신장이 약해서 오는 허리다리의 심한 통증으로 잘 서지 못하고요. 다리와 무릎이 연약해지는 하체 무력 증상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허리와 척추가 뻣뻣한 것을 치료하고요. 무겁고 아픈 관절을 부드럽게 해주고 온몸이 저린 것을 낫게 해줍니다. 뼈와 척추를 튼튼히 해서 구부리고 펴는 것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남녀 모두에게 허리와 등이 굽고 풍사로 인해서 다리에 힘이 없는 증상, 신기허약을 치료하고요. 손상된 근골을 회복시키고 남자의 성적 능력을 높여줍니다. 이 시즌의 본초 강목에서도 이 구척은 간과 신장을 튼튼히 하고 뼈를 튼튼히 하며 풍증과 허한 증상을 치료하는 것으로 기록하였습니다. 이 구척은 혈액순환에 좋은데요. 지혈작용도 뛰어나서 외상출혈, 코피, 혈변, 토혈, 월경과다를 멈추는데도 효능이 있습니다. 항염작용이 있어서요. 관절염, 난소염, 종기, 습진 등에도 효과가 있고요. 여성의 요실금에도 효과를 볼 수 있고 대장과 소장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종기나 습진에는 이 구척 달인물에 담가주면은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네, 나물로도 먹는 고비 줄기나 이 뿌리, 구척을 건조해서 달여서 복용하는데요. 하루 기준 10 내지 15g을 사용합니다. 이 고비는 성적 능력을 높여주는 효능은 있으나 또 너무 많은 양을 먹으면 오히려 양기가 약해진다고 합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죠. 용법을 지키고 너무 장기간은 먹지 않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여름철에 무성한 잎줄기를 이용할 때는 성분이 너무 짙기 때문에 반드시 데쳐서 건조해서 성분을 저하시킨 뒤에 이용할 것을 권합니다. 여러분 오늘 고비 뿌리 구척 소개해 드렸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